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디펜스 뉴스 팬 여러분. 생명을 살리는 방송, 나라를 살리는 방송, 세상을 살리는 방송, 영혼을 깨우는 방송 글로벌 디펜스 뉴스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요, 중국의 군벌들 지금 어, 내전을 준비하고 있다. 뭐 오늘 이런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중국 공무원들이 지금 임금이 절반이 삭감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중국의 은행들이 줄도산하고 있다. 지금 군벌들이 여러 가지 사업을 많이 합니다. 우리나라 군인들처럼 이게 딱 전투만 하는 게 아니고 각 군벌들은 뭐 호텔도 하고 뭐 아스팔트도 깔고 뭐 부동산 사업도 하고 하는데, 그게 지금 전부 다 어, 줄도산을 하고 있으니까 월급 말고 소위 말하는 뒤로 들어오는 돈들이 전부 다 끊겨버렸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어, 꼭지가 돈 군인들이 많이 생겼다. 오늘 뭐 그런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채널은요, 이 영상은요, 글로벌 디펜스 뉴스와 성상훈의 국내외 정세 분석 양쪽에 올립니다. 여, 어, 양쪽에 가셔가지고 좋아요, 구독 신청, 알람 등록 그 종 모양 클릭해 주시면 되고, 영상 하단에 제목을 클릭하시면은 이 번 바로 가기가 있습니다. 어, 이 번 비상대피소 있죠. 거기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저희가 지난 시간에 아베 총리 관련해 가지고 이 경호 실패가 아니라 경호 부재다, 이런 영상을 올렸는데, 이 처음에는 성상훈의 국내외 정세 분석에 올렸습니다. 지금 영상이 살아 있으니까 여러분 어, 가셔가지고 영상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여러분 그 유튜브 채널에 올려놓으십시오. 그런데 이 처음에 올리고 나서 얼마 안 있으니까 뭐 십팔 세 이상 연령 제한을 걸어버리더라고. 그러니까 그러면 이 들어가려고 하면 경고문이 떠요. 그러면 클릭하고 또 경고문이 또, 또 클릭하고 한 두세 번 확인 클릭하면은 들어가게끔 해가지고 이거를 막아버린 거죠. 못 보게. 그것도 저희가 몇 시간 있다가 글로벌 디펜스 뉴스에 게재를 했어요. 그러니까 글로벌 디펜스 뉴스는 연령 제한이 안 떠. 그리고 성상훈의 국내외 정세 분석은 연령 제한이 떠. 그러니까 이 글로벌 디펜스 뉴스로 이 영상이 자꾸 퍼지니까 나중에 글로벌 디펜스 뉴스도 이 연령 제한을 걸었더라고. 그러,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퍼지니까 글로벌 디펜스 뉴스에 있는 영상을 무단으로 삭제를 했습니다. 구글에서. 그러니까 저희가 경호 실패가 아니라 경호 부재다 하고 정확하게 이게 찌르니까 이게 가슴이 아프니까 누가 야 이거 내리라고 어떻게 여기저기서 이야기가 들어갔나 보지. 예. 그러니까 이걸 삭, 삭제를 한 거죠. 저희가 전문, 경호 전문가들 어, 이런 다 인터뷰 해가지고 물어보고, 아 이거는 경호 실패가 아니고 경호 부재다 하고 찌르니까 이거 누가 진, 진범이야 하고 물어보니까 영상 퍼지는 걸 막기 위해 가지고 삭제를 해버렸습니다. 하지만은 아직까지도 성상훈의 국내외 정세 분석에는 이 영상이 게재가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 유튜브 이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여러분 유튜브에 올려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요즘에 참 저희가 탄압을 많이 받습니다. 디펜스 뉴스가 아 이게 반중 집회를 이천십팔 년도부터 했습니다. 뭐 비트코인 대북 송금 이야기했는데 요즘에 다 터지죠. 비트코인 대북 송금. 어, 반중 집회 이때만 하더라도 사람들이 반중 왜 해야 되냐 뭐 그랬는데, 그 저희가 이천십팔 년에 반중 집회를 두 번 하고 반중 토크 콘서트도 한 번 하고 반중 국제 세미나도 한 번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중국, 어, 앞으로 중국이 망하니까 중국으로 가면 안 된다. 우리 중국하고 탈중국 해야 된다. 한국의 정치인들 중에 중국인들이 너무, 중국하고 엮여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이런 이야기를 계속 하니까 글로벌 디펜스 뉴스가 탄압을 엄청 받았습니다. 예, 저도 많이 받았고요. 그래서 구글에서 광고도 다 빼버리고 저희 씨를 말려 죽인 거죠. 예. 멤버십도 다 빼버리고, 저는 중국인 사자 명예훼손인, 죽은 중국인의 명예를 훼손했다는 혐의로 경찰이 저희 집에 와가지고 저를 체포하면서 집에서도 안 채우던 수갑을 경찰서 앞마당에서 채우고, 예? 신문에 나온 거 일, 한번 읽어줬다고, 어, 그러고 저를 여덟 시간 가까이, 뭐 일곱 시간, 여덟 시간 뭐 하여튼 뭐 조사를 하고, 어, 유치장에 삼십 시간 넘게, 어, 쳐놓고, 어, 저기 뭡니까, 구속영장을 청구하고 중국인 명예훼손으로 중, 그 구속영장이 청구됐습니다. 그리고 검사가 재판에서 징역 팔 개월 때리더라고. 말 한마디 했다고. 예. 그러니까 반중 이런 여론을 만드는 언론사들을, 어, 이 탄압을 한 거예요. 문재인 정권에서 경찰, 검찰, 판사 동원해가지고, 예. 그렇게 탄압을 많이 받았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아직 살아있는데, 야, 참, 참 눈, 눈물겹습니다. 눈물겨워. 눈물이 나면 눈물 나. 지금 다음 주 목요일 날 이 심 재판을 한, 하는데 일 심에서 징역 팔 개월 때리고 판사가 벌금 삼백만 원 때리더라고요. 이 심은 또 검사 측에서 야, 형량이 너무 작, 적다고 또 항, 항소를 했어요. 야, 정말 대한민국 검사들 어떻게 중국 앞에 그렇게 잘 보이려고, 중국 공산당한테 잘 보여가지고 뭐, 어, 좋을 게 있습니까? 이천이십 년 초에 일월 달에 그 평택에서 전염병 검사를 받으러 어느 그 중국인이 왔는데, 의사한테 왔는데 콧물 흘리고 기침 흘리니까, 아니 당신 검사 받으러 가보세요, 코땡땡. 그래가지고 검사 받으러 보건소에 갔다가 줄 서 있다가 죽었어요. 근데 이게 음성이래. 그래서 내가 신문 읽어주면서 이게 어떻게 음성이야, 양성으로 죽었다고 봐야 되는 것 아니냐고 추정치로 한마디 했는데, 정장선 민주당 그 시장이 있는 평택시가 저를 고소하고, 그 죽은 중국인의 딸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저를 고소하고 그랬습니다. 예.
그런데 경찰이 그거를 또 다 받아주더라고. 어. 언론에 나온 거 한마디 했다고, 신문에 나온 거 보고 한마디 했다고 징역 팔 개월. 대한민국 검사들, 경찰들 부끄러운지도 모르고 월급은 한국한테 받아먹고 어, 중국한테 충성 바치는 그런 공무원들이 많습니다. 검사, 판사, 뭐 저기 경찰 좀 각성해야 된다. 참 눈물 납니다. 눈물 나. 자, 허리띠 졸라면은 중국 지방정부 공무원 임금 최대 사십 퍼센트 삭감. 중국의 돈이 씨가 말랐대요. 예, 중국 중앙정부도 돈이 말랐고, 그래서 곧 망한다 망한다 루머에 지방은행들 올 들어도 수차례 대규모 인출 사태, 뱅크런 있었다. 늘어나는 중국 상업은행의 부실대출 삼조 육천억 위안, 이 곱하기 이백, 이백 원 해보십시오. 그럼 얼마입니까? 그럼 육, 얼마야 이게? 아이고야, 이건 뭐 계산도 안 됩니다. 육백조인가? 칠백조. 야, 계산도 안 됩니다. 빚이 부실대출이 칠백조로 중국 상업은행 하나만. 그러면 중국의 은행이 요거 하나만 있어요? 겁나게 많죠. 나토가 중국을 주적으로 명시했습니다. 중국도 주적으로 명시하고, 그러니까 유럽이나 미국에서 중국산 물건이 안 팔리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수출이 안 되지. 그리고 뭐 한국에서도 반중 정서 일어나고, 어. 그리고 또 뭐가 있, 있냐면 지금 물가가 급등하니까 미국에서 금리를 일 퍼센트 올리는데요. 예. 올 초에도 몇 번 올렸고 내년까지 뭐 한 대, 한 세너 번 더 올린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지금 글로벌 큰 손들이 중국의 채권을 삼십오조 원치를 매각한 거예요. 그게 다 팔고 그냥 빠져나가는 거죠. 그리고 지금 중국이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이 전쟁하는데 자꾸 러시아 편 들고 러시아에 돈 대주고 중국의 은행들이, 중국 정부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야 이거 안 되겠다 싶으니까 중국 채권을 대량 매각하고 나가는데, 중국 채권만 매각했겠어요? 중국의 기업들, 기업채도 매각을 했을 거고, 뭐 중국의 은행들, 은행도 뭐 회사채 발행했을 거 아닙니까? 그런 것들 다 던지고 나가는 거지. 중국 채권 삼십오조 이건 덩어리가 크니까 언론 나오지만은 소소하게 어, 던지고 나가는 거 그런 거는 안 잡히겠죠. 그러니까 지금 중국 은행, 은행에 최근에 최소 네 곳이 뱅크런이 생겼는데, 이게 뭐, 뭐가, 뭐가 문제가 생겼냐면 사람들한테 십 퍼센트의 고금리 상품을 이제 팔았어요. 근데 지금 금리가, 미국 금리가 올라가면 어찌 됩니까? 이 대출 금리도 같이 올라갈 거 아닙니까? 그러면 중소기업들, 자영업자들, 뭐 부동산 대출한 사람들 다 죽어 나가는 거지. 그러니까 은행에 돈을 찾으러 간 거야. 돈 찾으러 가는데 돈 인출이 안 되는 거예요. 인출이 왜 안 되냐니까 아유 시스템 점검 중이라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니 뭐 그래 그러면 그럴 수도 있겠지. 다른 은행 가니까 다른 은행도 시스템 점검이야. 저 은행 가니까 또 저 은행도 시스템 점검이야. 그러면 에스엔에스로 막 올라오고 전화 막 여기저기 전화 돌리고 할 거 아닙니까? 소문이 쫙 퍼지니까 사람들이 집중해서 몰려든 거예요. 그러니까 폭동이 생긴 거지. 돈 내놓으라고. 근데 은행장들 어디 해외로 도망갔다는 이야기 나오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더 많이 몰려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 중앙정부하고 지방정부가 뭐, 뭘 했냐면은, 야 지금 이 은행이 사고가 나가지고 금융사기에 휘말려가지고 조사를 하고 있으니까 이 은행 지금 좀 중단해야 됩니다. 지금 돈을 못 줍니다. 이렇게 발표를 한 거예요. 은행이 금융사기 당했다고. 그러니까 이게 막 소문이 쫙 퍼지니까 여기저기도 돈 달라고 오니까 이거 어떻게 하냐면 미, 그 중국은 전염병 그 이 앱이 있답니다. 앱. 이 사람 전염병 걸렸다 안 걸렸다 그거를 핸드폰에 다 깠는데 그거를 갖다가 다 전염병 걸렸다로 이 최고 등급으로 올려버린 거예요. 조작을 한 거죠, 정부가. 그래가지고 공안들 동원해가 전부 다 잡아들인 거예요. 그냥 감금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중앙정부, 지방정부가 은행들하고 짜고서 이, 이 소위 말하는 이 국민들의 재산을 약탈한 꼴이 돼버린 겁니다. 그게 에스엔에스로 다 퍼지고 다 퍼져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언론에 나온 것은 은행, 뭐 지방은행 네 곳이라는데 지방은행의 지점이 딸랑 네 개만 있, 있겠습니까? 여러 개, 여러 수백 개가 있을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지금 중국 전역에서 지금 그런 문제들이 생긴다. 각 지역의 군벌들이 자기들이 뭐 하고 있는 사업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부동산도 있을 거고 뭐 여러 가지 건설 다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시진핑 정권한테 불만이 생긴다. 왜 등소평 말대로 가만히 백 년 있었으면 되는데 괜히 설쳐가지고 지가 삼 년이면 하겠다고 설치고 미국하고 싸우는 바람에 지금 이래 됐다고 그래야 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 중국의 공무원들은 시진핑하고 리커창하고 또 정치 파, 정치 대립을 하니까 누구 편에 서야 될지 모르니까 가만히 있지. 여기 대학생들은 여기저기서 시진핑 어, 하야하라고 지금 데모하고 있지. 식량난, 에너지난, 식량 가격이 폭등하고 에너지 가격이 폭등하니까 중국의 최저 극빈층 한 달에 천 위안 십칠만 원 미만으로 사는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다 굶어 죽게 생긴 거예요. 얼어 죽게 생긴 거예요. 올 겨울에 대량 아사, 대량 동사자가 발생할 겁니다. 그리고 그거보다 조금 상황이 낫다 하더라도 별반 차이가 없는 사람들, 도찐개 찌는 사람들이 삼억, 그러면 한 구억 명 정도는 굶어 죽고 얼어 죽고 그런 상황이 어, 생길 거다. 그러면 여기저기 폭동이 일어나고 이제 뭐 약탈, 방화 뭐 그런 게 나온다 하더라도 언론에 나오지가 않겠죠. 다 차단하겠죠. 그래야 될 겁니다. 예.
자, 지금 미 재무부 차관이 어, 한국에 오자마자 판문점 갔습니다. 판문점 왜 갔는가 봤더만 김정은이하고 문재인이하고 손잡고 걸었던 거기를 쭉 둘러본 거예요. 그리고 미 재무부에서 야, 오 년간 한국에서 거래된 암호화폐 거래 내역 모두 제출하라. 이 암호화폐로 대북 송금한 것들을 이제 다 잡아들인다는 거지. 예. 그래서 지금 한국에서 그 이조 원이나 되는 거액의 뭉칫돈이 중국으로 들어갔다. 뭐 이런 이야기들 지금 국정원, 국정원, 검찰, 경찰, 세 어디야, 국세청, 금감원이 지금 합동 티에프를 만들어가 추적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 보셨죠. 그게 다 이렇게 지금 그 테러 자금 추적하고 있습니다. 아마 뭐 조만간에 잡힐 겁니다. 예. 한국의 종북 주사파들, 친중파들, 어, 우리 문재인 정권에 몸담았던 사람들, 민주당 사람들 아마 어, 많이 잡혀가는 일이 벌어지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미 재무부 장관이 칠월 십구일 날 방한하는데 이때 미국과 세계 소비자 물가 인하에 도움을 주는 보다 강력하고 탄력적인 공급망을 구축하는 방안을 논의할 것이다. 이 뭐예요? 북한 흡수통일하고 그 중국에 있는 미국이나 유럽 기업들을 북한으로 개성공단으로 갖다 놓고 거기서 물건을 저렴하게 만들어 가지고 저기 미국으로 가져가고 유럽으로 가져가는, 한국으로 가져오는 그런 거를 이제 마지막 도장 찍는다는 거예요. 마지막 마무리 하러 들어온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북한 흡수 통일 아마 될 겁니다. 될 거고, 어, 북한이 흡수 통일 된다 하더라도 그러면 이제 중국은 완전히 망하겠죠. 한국이 전 세계의 어, 산업의 공장이 됩니다. 세계 공장이 이제 한국이 된다. 한국은 식량 생산, 뭐 스마트 농업, 반도체, 파이브지 장비, 뭐 전기전자, 아이티, 차량용 배터리, 요즘 수소산업까지, 자동차, 조선, 기계산업, 항공우주산업, 원전 건설, 원전 해체, 각종 무기, 뭐 해수 담수화 기술, 생명공학, 거기다 한미동맹까지 한국이 세계 사 차 산업혁명에 필요한 모든 기술을 한국이 다 갖고 있기 때문에 미국은 한국을 꽉 쥐고 안 놓겠다는 거죠. 그래서 한국의 종북 주사파, 친중, 친북 세력 이번에 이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완전 씨를 말리는 그런 작업에 들어갈 겁니다. 자, 그렇다고 북한이 열린다고 해가지고 북한에 있는 사람들이 한국에 남한으로 넘어, 넘어오거나 어, 한국 사람들이 북한으로 넘어가거나 그러지는 못합니다. 향후 뭐 한 이삼십 년간 이 차단, 이 왕래를 차단시켜 놓고 금융을 이제 통합을 시키는 거죠. 하, 남한에서 북한으로 돈 보낼 수 있게끔, 지금은 중국을 거쳐서 가는데 바로 송금할 수 있게끔 하고, 택배, 우편 이런 건 이제 통일시키고, 방송 통일시키고, 그리고 교육 통일시키고, 뭐 그러면서 한 개 한 개 공, 공적인 부분을 시, 시스템을 통일시키는 거죠. 금융 시스템, 뭐 도로도 깔고, 뭐 인터넷도 깔고, 그런 걸 어느 정도 해놓고 개성공단 같은 거를 원산공단, 원산항 개발도 하고 여러 개를 만들 겁니다. 예, 북한 전역에 나진 선봉지구도 있었고, 그래가지고 이 동쪽과 서쪽, 뭐 북쪽에서 양쪽에서 돈이 북한으로 흘러 들어가게끔 그렇게 해가지고 북한의 경제를 서서히 키우는 거죠. 그렇게 키우고, 그리고 이제 금강산 같은 그런 관광지구를 또 여러 군데 만들어 가지고 남한 사람들이 뭐 그런 관광지구에 가고, 북한에 있는 형제자매들이 그 관광지구, 예를 들면 금강산으로 와가지고 거기서 먹고 마시고 한 이박 삼 일 혹은 일주일 놀다가 다시 돌아가고, 이제 거기서만 만나고 어 뭐 물건 주고받고 하게끔 하고 또 돌아가고, 그런 공간을 많이 만들 겁니다. 그래가지고 또 뭐 화상통화되고 하면은 굳이 남한 사람이 북한 갈 필요 없고 북한 사람이 남한 올 필요 없고, 그렇게 이제 해놓고 서서히 서서히 개방을 하지, 확 열어가지고 남과 북이 완전히 뭐 통합이 되게끔 그렇게는 하지 않는다. 그 전에 뭘 한다? 친중 세력, 친북 세력, 종북 주사파들을 완전히 지금 청소하는 작업에 이제 어 들어가게 될 겁니다. 저희가 뭐 이런 이야기를 계속하니까 국방안보 전문 매체 글로벌 디펜스 뉴스에서 종북 주사파 친중 세력 비판 역사 바로 세우기를 하다 보니까 유튜브에서 타인을 괴롭히는 매체로 낙인을 찍어가지고 앞전에 보셨듯이 저희 영상도 그냥 막무가내로 삭제하고 광고 수익 및 멤버십 수익이 모두 차단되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자발적 구독료가 글로벌 디펜스 뉴스를 살리고 나라를 살릴 수 있습니다. 또 채널이 폐쇄될 경우를 대비하여 두 번째 채널인 성상훈의 국내외 정세 분석을 만들었습니다. 신규 채널의 모든 신규 영상을 우선적으로 올리고 있사오니 방문하시어 구독 신청, 좋아요, 알람 등록, 종 모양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에이알에스 자발적 월 정기 자발적 유료독자는 일팔칠칠 공이사팔 번입니다. 어, 참고로 저는 무급 대표입니다. 어, 무급 대표. 딴 데서 돈 벌어가지고 디펜스 뉴스에 쏟아붓고 있는데, 아, 다 지난 오 년 동안 정말 그냥, 그냥 속된 말로 알거지 됐습니다. 알거지. 예, 힘들었습니다. 어찌어찌 나라는 지켰는데 제 통장은 지켜내지를 못했고, 올해 뭐 장가도 가야 되는데 뭐 결혼할 돈이고 뭐고 다, 다 털어먹었습니다. 예. 나라는 지켰는데 개인 개인은 완전 피폐해지는군요. 야, 두 번 다시 우리 이런 거는 겪지 맙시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